지난밤 뉴욕 증시는 예상보다 매파적인 FOMC 회의 결과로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. 장 초반 보합권에서 등락을 반복하던 주식시장은 FOMC 성명서 공개 이후 낙폭을 확대하며 약세로 마감했습니다. 시장금리는 급등세를 보였습니다. 벤치마크 금리인 국채 10년물은 전일 대비 10bp 오른 4.5%를 기록했으며 정책금리에 민감한 2년물은 10bp 상승한 4.34%로 마감했습니다. 금리 인상 우려로 달러 인덱스는 1.1% 급등해 108.12포인트를 기록했고 WTI 국제유가는 0.71% 오른 배럴당 70.58달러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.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일제히 약세를 보였습니다. 장중 5% 가까이 반등을 시도하던 엔비디아는 결국 1.14% 하락했고 애플은 2.14% 내렸습니다. 알파벳과 메타, 아마존은 각각 3에서 4%대의 하락률을 기록했으며 브로드컴은 6.9%, 테슬라는 8.3% 급락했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모든 업종이 하락했습니다. 그 중에서 경기소비재는 4.74% 내리며 가장 부진했고 부동산 3.97%, 커뮤니케이션 3.16%로 뒤를 이었습니다. 유틸리티는 2.39%, 필수소비재는 1.44% 하락했으며 헬스케어는 1.38% 내렸습니다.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